안녕하십니까. 강화문화관광해설사 이정자입니다. 제가 서 있는 바로 이곳은 인천시 강화도, 강화군 강화도에서도 제일 아름다운 섬 석모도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석모도 미네랄 온천입니다. 예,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예, 뒤로는 넓은 서해바다가 펼쳐져 있고 건너편 앞에는 천년고찰 보문사 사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강화군에서는 이곳에 온천수가 많이 나오는 것을 이용해서 이렇게 미네랄 온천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금년 1월부터 강화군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온천수는 특히 지하 500여 미터에서 나오는 그 뜨거운 온천수를 다른 것과 섞지 않고 온천수로만 자연수로 사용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6월 28일 연육교가 개통된 이후에 이곳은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주말에 특히 지금 휴가철을 맞아서 많은 분들이 미네랄 온천의 효능을 알고 이곳을 많이 찾아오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강화도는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고장이라고 하죠. 예, 이곳은 선사시대 이야기부터 지금 현재까지 이야기가 다 있는 곳이 강화도입니다. 예, 선사시대 이야기, 고인돌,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돼 있죠. 그 다음에는 강화도 마니산 참성단, 전국체전 때는 성화를 가지고 갑니다. 고려 때 이야기를 빼놓으면 안 되죠. 고려 공지. 강화도는 고려의 궁궐을 짓고 39년 동안 고려의 수도였습니다. 조선시대 때는 피난처였죠. 난리가 날 때마다 임금은 이곳으로 피난을 오시고 김포와 강화를 잇는 해협은 조선시대에 서양의 여러 나라들과 수많은 격전을 벌였던 곳입니다. 강화도는 조선의 수도 한양을 지키는 길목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분단된 민족의 아픔을 이야기해야 돼요. 강화 평화전망대에서는 지금 현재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강화도는 선사시대 이야기부터 지금까지 이야기가 다 들어있는 곳, 강화도 전체를 한반도 역사의 축소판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밖에도 강화군에는 특산품이 많이 있습니다. 예, 유명한 강화 섬쌀, 아주 밥맛 좋기로 유명하죠.
강화 약쑥, 강화도에서 나온 새우젓, 새우젓은 전국에서 나오는 새우젓의 70%를 강화도 바다에서 잡는다고 해요. 인삼, 포도, 여러 가지 자랑할 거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가까운 수도권에서 가깝고 산과 바다와 모든 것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강화도, 이곳으로 많이 찾아오십시오. 특히 강화도 미네랄 온천, 이곳은 너무너무 정말 아름답고 우리가 아주 쉬어갈 수 있는, 힐링을 할 수 있는 장소가 바로 강화도 미네랄 온천이라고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